이 프로그램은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가 시청하기 부적절하므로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우리나라 온천 일 번지라는 충주 수안보 온천마을입니다. 마을 입구에 왕의 온천이라 새겨진 커다란 비석 하나가 먼저 이 수안보를 찾는 사람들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왕의 온천이라는 비석 앞으로는 분수대에서 뿜어내는 힘찬 물줄기가 때이른 더위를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왕의 비석과 분수대가 있는 마을 입구에 만들어진 넓은 공원. 이 공원의 주인공은 바로 이 비각입니다.
아, 여기 보면 비각에 이제 금줄이 쳐져 있잖아요. 이 금줄이 왜 쳐져 있는 거고요?
네네네. 네, 이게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 비석 자체는 그, 제가 천혜 자원의 온천수가 지속적으로 이게 용출되기는 그런 바라는 마음으로 이게 비각을 만들었는데, 이게 비각을 만들면서 이제 저희가 일 년에 한 번씩 제를 지내요. 그러니까 신앙적인 의미로 이렇게 금줄을 좀 굴리고 제를 지날 때마다 해마다 바꿔서 이렇게 달아놓고 있습니다. 예.
매년 사월 이곳 수안보에서 수안보 온천축제가 열리면 소중한 온천물을 봉안해와서 정성스럽게 제를 지낸다는 수안보 온천 비각. 이 같은 온천 비각이 있을 정도로 이 마을이 물과 깊은 인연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온천탕, 온천수라는 게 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물에 어떤 이게 모이는 곳이다 그래서 물탕이라 이렇게 졌던 것 같아요. 네. 예전에 우리가 온천탕 그런 말을 썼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온천을 이제 물로 다 이제 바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물탕 공원 이름이 예쁘잖아요.
이 수안보 물탕공원에 이곳을 찾은 사람들의 눈길을 끄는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예, 예.
바위가 너무 이렇게 신기하고 너무 이렇게 생겼거든요.
예, 예, 예. 네, 막 이게 뭐 누가 인위적으로 만든 것 같지만 사실은 이게 남한강에서 발견된 자연석 그대로입니다.
이게, 네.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참 특이하기도 하고 이게 이름을 뭘로 질까 이렇게 이제 많이 생각하다가 전국에 공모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 그 많은 사람들의 어떤 그 바람, 소망을 이루어주는 그런 돌이 되면 어떻겠냐 해서 이제 소망석이라는 말, 이저 이름을 갖게 됐어요. 예.
제가 이 소망석을 보면서 생각이 난 건데요.
음. 네네.
어, 미니어처 만들어서 이렇게 뭐 열쇠고리라든가 손쉽게 가방에도 이렇게 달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걸 좀 만드시면 어떨까요?
음. 네네. 아, 예. 그렇죠. 소망을 내가 갖고 다니면 더 좋겠죠. 그래서 저희 저기 이제 그 조각하시는 작가 선생님 계세요. 이제 그 선생님하고 이제 그런 말씀을 나눴는데, 이 우리 책상에 놓을, 책상에 놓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 또는 지금 방금 작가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미니어처를 만들어서 뭐 가방에도 달고 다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우리가 지금 상품화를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소원 바위는 그냥 바위가 아니라 물이라는 자연과 영겁의 시간이 만들어낸 하나의 조각 작품입니다. 수안보 온천마을의 마을 수호신처럼 버티고 서 있는 왕의 온천이라 새겨진 커다란 비석. 마을을 알리는 표지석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이 수안보 온천의 역사는 한 삼만 년 정도 됐다고 그래요. 근데 실제로 그 역사서에 나온 거는 이제, 어, 어, 천팔 년, 천팔 년 이제 고려시대, 고려사에 나오는데, 그 이후로 그 역대 왕들이 그 어떤 이제 휴양이나 어떤 몸, 몸의 그 좀 종기나 이런 걸 치료하기 위해서 이 수안보 온천을 찾으셨다는 그런 기록이 있고요. 또 근대에 들어서는 우리 많은 대통령들 중에서도 이 수안보를 찾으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어, 박정희 대통령을 비롯해서 뭐 많은 대통령들이 오셨었어요. 저 어릴 때 이제 박 대통령께서 오셨는데 지금 상록 호텔에 있는 이 자리가 초등학교였어요. 그게 조그만 이제 헬리콥터를 타고 오시는데, 그럼 이제 그 얼마나 그 볼거리예요. <laughs> 그 다 많은 주민들이 이제 대통령도 오시고 하니까 이제 환영도 하고 그 그때 기억이 생각이 나네요.
한반도의 중부 내륙의 중심지에 위치한 충주시 수안보면은 그 옛날 지정학적으로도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한 삼십여 분 가면 문경새재가 있지 않습니까? 이화령이라는 큰 새재가 있는데, 그 새재는 그러니까 중부권과 남부권을 나누는 그런 새재라 보면 될 것 같아요. 문경새재를 우리 흔히 말하는데, 이제 그 길을 통해서 경상도로 내려가는데, 서울에서 출발하면은 어, 광주, 이천, 장원 이쪽으로 해서 충주를 거쳐서 이 수안보 이 길을 바로 지나서 문경새재로 연결이 됩니다. 이제 국토의 중앙을 남북으로 관통하는 이제 국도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 시험 보는 선비들이 경상도 쪽에서 문경새재를 넘어서 수안보를 거쳐서 목계나루에서 배를 타고 이제 한양으로 올라가고.
불과 사오십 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나라 최고의 관광 휴양지로 전 국민의 인기를 독차지했던 수안보 온천.
네.
수안보 온천이 왜 신혼부부들의 신혼여행지로 각광을 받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때 어, 어땠나요?
네네네네. 그때 뭐 정말 그 대단했죠. 그 이제 신혼온천 저기 연, 그 저 저 신혼여행 가는 데가 이제 대개 유성온천, 수안보온천, 그다음에 속리산, 뭐 경주 이런 시기에, 그때 뭐 제주도까지 가기도 힘든 시기니까 그때는 뭐 많은 분들이 여기 신혼여행지를 오셨죠.
이 수안보 온천 거리를 걷다 보면 가게들마다 유독 눈에 띄는 조형물이 하나 있는데 바로 꿩을 형상화한 조형물입니다.
그거를 이제 설명 잠깐 자연스럽게.
원래 꿩이 야생이잖아요. 근데 이제 수안보 사람이 이제 부화시키는데 성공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꿩 요리가 유명한 거죠.
이 꿩을 사육하면은 걔가 그 가둬놓으면은 계속 이게 머리를 갖다 도망가려고 음. 철망에 부딪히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이제 그 꿩 그 코에다가 이렇게 양쪽 눈이 안 보이게 서로 앞, 이 가운데다 이렇게 뭘 이제 구조물을 이제 만들어서 이제 했더니 안경을 씌운 거죠. 그러니까 얘가 그다음부터 이제 그 철망을 안 부딪히니까 살 수 있는 거죠.
우리나라 꿩 요리의 원조이자 또 최고의 맛을 자랑한다는 수안보 온천마을의 꿩 요리.
키울 수 있는 걸 이제 했죠.
이 꿩 요리의 매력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
꿩은 가슴살이 기름이 없어서 약간 팍팍하거든요. 근데 살짝 샤브샤브해서 드시면은 요게 담백하고 맛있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뭐 부위별로 다리는 좀 질기니까는 볶음 같은 걸로도 많이 나가고 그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 수안보 온천마을에는 마치 정유 공장의 대형 저유 탱크를 연상케 하는 이색적인 구조물이 버티고 서 있는데, 이 탱크가 바로 이 온천마을에 온천수를 공급해주고 있는 온천수 저장 탱크입니다.
여기 수안보 온천 그 온도가 오십삼 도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 오십삼 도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 예, 우리나라에 한 육백여 개의 온천이 있다고 그래요. 근데 뭐 이제 온천보에 보면은 이십오 도인가 이상만 되면은 뭐 그게 이제 온천이라고 할 수는 있는데, 사실 우리가 이십오 도 물에 들어가서 온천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이, 이 물론 성분도 중요한데 수온도 중요하거든요. 근데 수안보 온천은 다행히 자연 용출되면서 그 온도가 이제 올라왔을 때 측정했을 때 오십삼 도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약 알칼리성 온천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다른 여러 미네랄도 있지만 뭐 신경통이라든가 피부라든가 또 스트레스 해소라든가 혈압 관리 이런 여러 가지에 좋다는 그런 이제 의학적으로 입증이 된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 회장님, 어, 여기 이제 수안보 온천에 사시다 보니까 온천을 많이 하셔가지고, 예, 이 얼굴도 좋으시고 동안 같으세요.
네네네. 네네. <laughs> 아, 그래. 아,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은 그 옛 모습을 볼 수 없지만 지난 천구백십육 년 이곳에서 온천수를 끌어올려 대중탕을 짓고 수안보에서 최초로 온천업을 운영하기 시작했다는 그 자리. 소박한 비석 하나가 옛날의 추억을 말없이 전해주고 있습니다.